안녕하세요. 저는 은북중학교 일 학년 체육 수업을 맡고 있는 김신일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은북중학교 학생 여러분. 자, 온라인 개학으로 인해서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이 나가고 수업 과제가 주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선생님의 수업을 보고 잘 따라하고 그 하는 과정들을 선생님이 또 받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집에서 또는 뭐 선생님이 주어지는 활동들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, 잘 하고 있는가, 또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그 활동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, 어느 정도 하고 있는가에 대한 피드백을 주기 위해서라도 상호 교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과제는 어떻게 제출을 하느냐. 선생님이 뭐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다가 과제를 제출하라고 할 수도 있지만 동영상이라든지 다른 과제들은 선생님이 직접 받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 받아보는 그 채널은 이 카카오톡으로 하겠습니다. 카카오톡 여러분들 대부분 깔려 있지요? 어, 카카오톡에서 주고받을 텐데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카카오톡 친구가 아니어도 어, 선생님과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카카오톡 지금 화면 보이는 화면에 보면은 여기 카카오톡 채팅창 말고 카카오톡 친구창, 친구창을 보면은 여기에 친구를 검색할 수 있게 나옵니다. 여기서 친구를 요 돋보기 창에서 김신일을 검색을 합니다. 그럼 김신일을 치면은 엔터를 치면은 바로 연결이 되고요. 그렇지 않고 김신일을 치면은 바로 여기 김, 아래 김신일 체육 선생님이 뜹니다. 이, 이 김신일 체육 선생님은 카카오톡 채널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모두에게 알려져 있는 그런 아이디이기 때문에 선생님과 친구가 아니어도, 카카오톡 친구가 아니어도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여기 김신일 선생님에게 일 대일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. 또는 선생님이 전달할 사항들은 홈에다가 올릴 수도 있는데 현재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주로 일 대일 채팅 여기를 활용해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 김신일 체육 선생님에게, 어, 선생님에게 여러분들이 하는 과제들을 영, 영상으로 찍겠습니다. 핸드폰으로 찍거나 뭐 카메라로 찍거나 해서 핸드폰이 제일 편하겠지요. 핸드폰으로 찍은 다음에 제일 잘한 부분을 찍어서 여러분들이 편집을 해갖고 간단하게 편집을 해서 주어진 미션을 다 컴플리트해서 성공한 다음에 그 영상을 선생님에게 직접 보냅니다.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해서 더블 클릭을 하면은 선생님에게 채팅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. 선생님에게 하는 채팅은 일 대일 채팅이기 때문에 절대 이 내용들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지 않고 선생님하고만 나옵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의 영상은 다른 사람에게 공개되지 않으므로 맘 편히 이쪽으로 보낼 수, 보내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이 채팅창에 반드시 그 과제를 넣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글을 써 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거기 그 여러분 핸드폰이나 어, 컴퓨터로 전송을 할 때는 카메라나 사진을, 사진 앨범을 통해서 영상을 보내면 되겠습니다. 자, 단 선생님은 답은 평일 낮 여덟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답, 답을 하고요. 뭐 내용은 받아볼 수 있지만 답은 하지 않습니다. 선생님이 이게 알람을 꺼놓기 때문에 그, 그 시간에는 받, 받지 않고 낮 시간에만 연락을 하니까 그렇게 알고 주로 낮 시간에 여러분들 수업하고 난 다음에 선생님에게 연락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과제뿐만 아니라 체육 수업에 관, 관한 전반적인 내용에 궁금한 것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카카오톡 채널, 카카오톡 친구를 통해서 선생님에게 편하게 연락을 주면 선생님이 친절하게 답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자, 바빠서 연락을 못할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빨리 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집안에서도 건강하게 잘 운동하면서, 어, 이 시기를 잘 이겨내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